우리 이거 규탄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노란봉투법이 뭡니까? 열악한 조건에 있는 노동자들의 권리를 조금이라도 더 인정해주자는 것 아닙니까? 사용자나 정부가 나서서 열악한 노동자들 파업했다고 공격하고 손배 가압류하면 이거 어느 정도는 보-, 방어해주자 이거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윤석열 정부, 국민의힘, 기업주들, 그리고 친기업 신문과 방송들 노란봉투법 보고 뭐라고 했습니까? 이자들은 하나같이 노동자들의 그 조그만 권리도 보장할 수 없다고 개거품을 물었습니다. 대표선수 윤석열은 나서더니 이제 거부권을 또다시 행사했습니다. 이자들은 노란봉투법이 파국을 낳을 것이라고, 폭력적 파업을 낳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정부와 기업주들의 살인적인 손배 가압류 폭탄이야말로 진짜 폭탄, 진짜 폭력 아닙니까 여러분? 손배 가압류 위협이야말로 노동자들의 삶을 진짜 파국으로 모는 위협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함께 외쳐봅시다. 거부권 행사 규탄한다! 기업주들 대변인 윤석열은 물러나라! 여러분, 지금까지 무려 삼천이백억 원이 넘는 손배 가압류가 노동자들을 괴롭혔다고 합니다. 다들 아시듯이 수십여 명의 노동자들이 손배 가압류에 시달리다가 스스로 세상을 등졌습니다. 이천삼 년에는 당시 두산중공업의 배달호 열사, 그리고 우리 영도의 한진중공업 김주익 열사가 스스로 세상을 등져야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쌍용차 해고자 김주중 씨가 세상을 등져야 했습니다. 이번에는 이 악마 같은 일에 윤석열이 직접 나섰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대우조선 해양 하청 노동자들에게 무려 사백구십억 원의 손배소를 청구했습니다. 시급 일만 원 받는 하청 노동자들에게 사백구십억 원의 손배소를 청구한 것입니다. 윤석열 이자를 인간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악마다, 악마.
다시 한번 외쳐봅시다. 거부권 행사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노동자들 다 죽이는 윤석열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노란봉투법이 모든 것을 다 막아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과 국민의힘과 기업주들이 이 정도 법에도 미친 듯이 날뛰는 것은 혹시나 이런 법 제정이 그렇지 않아도 살기 어려운 노동자 서민들, 그렇지 않아도 윤석열 정부 견디기 어렵다는 이 노동자 서민들을 자극해서 커다란 투쟁이 일어나지는 않을까 걱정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윤석열의 걱정을 현실로 만듭시다. 여러분, 거리에서 윤석열 정부에 맞선 목소리에 함께합시다. 저자들에 맞선 평범한 사람들의 저항, 평범한 사람들의 목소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보여줍시다. 함께 외쳐봅시다. 윤석열은 물러가라! 윤석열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감사합니다.
잘한다! 잘한다!